니 오늘 뒤졌다 마. 어? 대가리를 씨리마 빠세. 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키 큰 골퍼의 장점과 단점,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키가 작습니다. 백칠십오 점 사, 컨디션 좋을 때, 컨디션 나쁠 때 백칠십사 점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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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반올림 해갖고 백칠십오로 하시다. 자, 키가, 예, 구독자분인 것 같은데 키가 좀 큰 것 같아요. 키가 크니까 어드레스 하면은 너무 무게중심이 위에 있는 것 같아서 이 좀 중심이 좀 이렇게 잘 안 잡히는 것 같다, 이렇게, 예, 호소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키가 크다 생각하고 무게중심이 마의 위에 있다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. 예. 아, 일단 키가 큰 사람은 어드레스 하면은 드라이버를 굉장히 짧게 잡았다는 느낌이 들죠. 키가 크니까. 예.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제 키가 한 백구십 된다 생각하세요. 예. 그렇게 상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칩니다. 이런 느낌. <laughs> 예. 자, 좀 과장을 해서 표현한 건데, 키가 큰 사람들은 무게중심이 위에 있는 게 확실합니다. 위에 있기 때문에 중심이 아무래도 키가 작은 저 같은 사람보다는 잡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. 어, 피지에이 선수 중에 더스틴 존슨 있죠. 예. 키 엄청 큰 선수, 예. 공 잘 치는 선수 있잖아요. 약간 스윙을 요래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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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선수 있다 아닙니까? 예. 그 선수처럼 키가 커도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어요. 그 선수 키가 굉장히 크잖아요. 그래도 그런 스윙을 가지고 잘 간단 말이에요. 키가, 예, 크다고 해서 무조건 공이, 예, 중심이 안 잡힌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되지는 않습니다. 자, 그 선수의 묘사를 한 번 더 해드리면은 아주 높게 들어가지고 아주 높게 들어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. 예, 저 따라를 못 하겠네요. 아무튼, 예, 키가 컸을 때는 이 팔로우 스루가 높게, 자, 이렇게 올라가는 하이 팔로우라고 하죠. 예. 이렇게 낮게 가는 거를 로우 팔로우라는데, 팔로우를 낮게 가져가 주시는 게 중심을 잡기가 좋습니다. 물론, 예, 타이거우즈도 키가 크거든요. 타이거우즈 한 백칠십, 백, 아, 백칠십이란다. 백팔십사에서 백팔십오 정도 나올 겁니다. 키가 큰 편인데, 예, 팔로우가 좀 높아요. 예, 요새는 스윙을 좀 바꿨죠. 팔로우 좀 낮게 가게끔. 예전에는 완전 까 올렸습니다. 미친듯이 까 올렸는데, 그 선수가 까 올릴 때, 까 올릴 때도 피니쉬를 아주 겁나게 잘 잡았습니다. 딱 쳐도요. 예, 이 얼마나 많이 까 올리면은 딱 틀었을 때, 예, 여기 딱 끼어가지고 딱 치면은, 예, 완전 이 똥짜발이가 말리 들어가갖고 이렇게, 예, 잡아 돌렸단 말이에요. 그래도 피니쉬 엄청 깔끔하게 잡았습니다. 그러나 그 선수는 흑인이잖아요. 그죠? 흑인. 우리는 뭡니까? 동양인 아닙니까? 동양인은 아무래도 흑인이나 조금, 예, 다르죠. 흑인은 육상에서는, 예, 최강의 동물이죠. <laughs> 최강의 사회, 사회적 동물. 예. 아무튼, 예, 저희는 동양인이니까 중심을 그만큼 잡을 수 없을 거예요. 그래서 동양인인데도 불구하고 키가 큰데 중심을 잘 잡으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좋을 겁니다, 아마. 예. 어, 운동신경이 쉽게 말해서, 어, 달팽이관에서, 예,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이 조금 뛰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냥 그 사람의 기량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키가 큰 사람, 키가 큰데 중심이 좀 위에 있는 것 같아서 잘 안 잡힌다고 하면은 팔로우를 너무 높게 이렇게 어깨, 이 오른, 오른쪽 어깨를 턱 밑으로 넘어서 팔로우 높게 이렇게 빡 까올리려 하지 말고 조금 옆으로 회전을 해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세게도 치지 말고요. 슬렁슬렁 친다 생각하고 조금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회전해주는 느낌, 요렇게 치는 느낌하고 팔로우를 약간 까올리는 느낌, 조금 옆으로 이렇게, 조금 옆으로 이렇게. 자, 두 개가 완전하게 다르죠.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옆으로 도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는 게 훨씬 좋을 겁니다. 저는 어떻게 치느냐, 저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저는 옆으로 돕니다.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, 예, 옆으로 회전하면서 공을 치는 스타일입니다. 옆으로, 예. 옆으로 옆으로 샥 돌면서, 예, 고마 쉐리 막 갖다 바른다는 생각으로, 예. 용을 뒤졌다 마, 어? 대가리를 쉐리 막 빠세 빠세 빠세.
자, 이런 느낌으로 저는 친단 말이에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또 다른 구독자분이 왜 다리를 자꾸 이따구로 하냐고 하는데, 저를 오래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제가 허리가 좀 안 좋아서 스윙을 바꾼 것 뿐입니다. 그래서 다리 붙이고 치는 스윙을 좀 보여달라 하네요. 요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리 붙이고 치죠. 예전에 그렇게 쳤는데. 간다. 대가리를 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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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잘 붙어있죠? 예. 오늘의 주제는 키가 큰 사람이 예, 피니쉬를 <laughs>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분 해결됐습니까? 팔로우를 조금 낮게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이버 인플루언서에서도 정기범 프로를 볼 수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 전혀 다르게 생겼죠. 네이버에 골뱅이 정기범 검색을 하시면은 제 인플루언서 채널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제 팬이 되어주시면은 더욱더 유익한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세!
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.